자, 다음은 삼 등상을 수상하신 김종열님의 수상소감 그리고 치유의 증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보시죠. 감사합니다.
상을 수상하신 우리 저 김종열님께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. 저 음소거 해제하시고요. 음소거 해제하세요. 음소거 뒤 밑에 저 마이크.
핸드폰 왼쪽 하단에 있, 네, 됐습니다.
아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예, 예, 예.
들리나요?
네네, 들립니다.
아, 예. 반갑습니다. 우리 회장님께 벌써부터 이제 인사 좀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늦었고, 아, 여기 참석하신 모든 그 우리 동호회인들 또 우리 임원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먼저 그 이 대단한 행운의 그 맨발 걷기를 알고 또 이렇게 결단하도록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한 거, 어,
어, 음소거 다시 한번.
아, 다시 또
음.
아, 음소거 해제하세요. 음소거 해제하세요.
음소거를 해주셔야 됩니다. 왼쪽 하단에 음소거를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됐습니다.
네네.
아, 이게 지금 전화 와가지고.
아, 예, 전화 때문에 그러실 거예요. 네.
예, 저는 그 사십사 년생인데요. 칠 년 전에 뇌경색이 있었고요. 오 년 전에 위암이라고 해서 위를 떼어냈어요.
어,
그게 지금 아주 후회되는 일인데, 어, 나이 탓도 있겠지만은 날로 그 체력이 자꾸, 어, 나빠지고 그래서 안타까웠었어요.
아하.
그리고 또 실제로 뭐 두통이 있다든지 뭐 부정맥, 심장에 뭐 심박세동 뭐 여러 가지 그 누구한테 말할 수 없는 그 노쇠 그 현상들 그 설명할 수 없어요. 하여튼 자간 그 나날이 건강이 나빠져서 야 이거 지금 어떻게 하면 좋-, 좋으냐, 어? 그 아이들한테 신세지지 않고 특별히 노인들은 말이죠. 그 요양원 안 가고 내 힘으로 살다가 하나님 부르시면 가는 게 그게 소원이거든요. 근데 그런 거 걱정하고 이렇게 살던 뜻이고 했었는데 우리 회장님 책을 만나했어요.
음,
책을 두 권 읽고 그, 아 이거구나 이렇게 싶어서 바로 작년 구월부터 그 맨발 걷기 해서 지금 육 개월 지금 막 지나서 칠 개월째 들어섰거든요.
음,
그동안에 부정맥이라든지 뭐 심박세동 이런 다 없어졌고, 어, 다들 뭐 제 얼굴 보고, 얼굴 보고 아주 좋아했다고 말이죠.
어허. 음,
다 그렇게 몰라보게 됐다고 그렇게 얘기 좋아하고, 그 뭐 무지근한 두통, 두통 같은 거, 뭐 잇몸이 아프다든지, 뭐 호흡이 뭐 깊이 안 들으신다든지, 뭐 전체적으로 체력이 이렇게 좋아진 걸 느껴요. 예.
음,
어, 그래서 제가 이제 어, 저도 뿐만 아니라 제 아, 동생들, 아, 뭐 아들들한테도 그 접지 제품을 어, 다 사서 주고 권하고 해가지고 봤더니, 저도 지금 그 실제로 지금 저는 이제 현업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마땅치 않아서 아침 일곱 시에 집에서 나서서 집 앞산을 산행을 하면 겨우 해봐야 야트막한 산이라
아, 이거
네.
저 음소거 해제하세요. 네네.
네.
그래서 많이 못하는데 대신 그 잠잘 때 그 은박, 그 은사, 어, 심재 시대에서 자고, 사무실에서 일할 때도 접지 그 패드에 발을 올려놓고 자고, 손에도 쥐고 자고, 하여튼 쥐고 일하고, 하여튼 접지에 그렇게 열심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동생들도 아들들이나 뭐 또 우리 교회, 어, 교우님들하고 또 뭐 제 고객들 중에 그, 그 이걸 경험하기 위해서 접지 제품을 많이 그 선사해서 제가요. 그래서 한 오십 명 이렇게 전달 같은데, 그분들 중에서 한 뭐 열 명에 한 두세 명씩, 한두 명씩은 굉장히 효과를 보는 거예요. 뭐 발에 쥐가 난다든지 하는 분들 다 낫고, 뭐 밤을 깊이 잘 잔다, 무슨 어디가 아프는데 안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고. 하여튼 그 제가 이거 이, 이 과학적이고 뭐 또 논문 증언이라든지 지금 회장님 맨날, 맨날 그 올려주시는 여러 가지 자료, 자료를 통해서 정말 야 이거야말로 이거 그 지금 하나님의 설계대로 해야 되는 것이고, 우리가 정말 그 모르던 게 에, 알게 된 거 행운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정말 재미가 나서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지금 현재 여기 저 나와서 우리 단톡방이나 에서 나와서들 그 말씀하시는 정말 그 안타까운 그 수고하시는 그 많은 분들이 얘기에 다 비한다면 저는 뭐 그렇게 심한 건 아니죠.
음.
그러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, 아, 내가 이거 아이들 신세 아닐 수 있겠구나. 그리고 그 걱정하는 요양원, 요양원 신세 아니도 될 수 있겠구나. 이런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.
이거는 돈이 암만 많으면 뭐해요. 예? 돈이 암만 많고 지위가 암만, 대통령도 뭐 오 년만 하면 끝나잖아요.
음.
하여튼 이건 너무너무 감사하고 신나는 일이에요. 그래서 그냥 그 가만히 한번 보면, 아, 이건 지금 걱정이 진짜 없어요, 제가요. 예. 그래서 아침에, 예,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새벽기도, 그 다음에 육신을 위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맨발 걷기.
음.
이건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새벽 시간에다 할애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, 어, 정말 정말 하루하루가 그 정말 그 힘이 나고 기쁩니다. 여기, 여기 이 맨발로 이렇게 알게 돼서 너무 좋고요.
아이고, 그래요. 예.
이 감사를 다 말로 다 할 수 없어요.
어,
다 이거 표현할 수가 다 없습니다.
어. <laughs>
예, 뭐 대충 이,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아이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, 예. 아이고, 예.
예, 지금, 지금 우리 저기 나이로 지금 칠십구 세신 것 같은데, 그, 그건 팔십 다 되셨는데도 얼굴이 뭐 청년 같잖아요.
<laughs>
저렇게 젊으시고, 어, 건강하시고, 중요한 게 지금 이제 과거의 여러 질병들이 다, 어, 맨발 걷기로 좋아지셨고, 그리고, 어, 아이들한테 신세 안 지고, 주변에 신세 안 지고, 본인 스스로 그야말로 하느님이 부르실 때까지 건강하게 사시다가 깨끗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지금, 어, 하나의 모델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예, 예.
그런 자신감이 있어요. <laughs> 예.
우리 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예, 이렇게 결단하고 이것만 하면 돼요.
우리 김종렬 님도 예, 그래요.
예, 예.
하여튼 축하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, 회장님. 예, 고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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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